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선생님께서 그 연세가 지금 이거 연세를 여쭤봐도 되죠?
네. 네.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저 45년생인데요.
그럼 몇 살입니까?
어제 그저께 8월 15일이 이제 광복 80주년이거든요.
80주년. 예, 예.
제 생일이 1945년 8월 15일입니다. 생일날이 예, 광복동입니다, 제가.
광복동입니까, 그럼? 광복동이
예. 그래가지고, 그때, 어느 정부 때인가 그때, 그 광복절 행사에 그때 대통령 옆에 초청이 돼가 어릴 때 해서 옆에 앉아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광복둥이라 그러죠. 예. 오, 아, 광복동이, 오, 거기도 초대까지 받으셨었어요?
예.
오,
전두환 대통령 때인지, 아이고, 진짜 오래돼가지고 어느 대통령인지 모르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야, 그러면 선생님께서 광복동이면,
예.
대한민국의 굴곡진 역사의 한 중심에서 계셨네요. 그렇죠?
아유, 뭐, 그 너무 대단한 말만.
그 5년 후에 그럼 6.25가 났었던 건 기억이 되시나요?
그렇죠. 제가 6.25를,
5, 6살 때?
끝나고, 초등학교를 들어갔으니까 제가 한, 그 당시가 6살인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오, 예. 그러면 6.25 때는 어디 사셨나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뭐, 지금은 서울에 와 있지만은, 그 당시는 이제 그 고향이 경상북도 그 상주인데, 예, 상주가 그 낙동강, 그 6.25 격전지거든요.
상주. 예, 예.
그 지역만, 경상도 그 지역만 남고 다 이제 북괴가 점령했을 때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상주에서 청도, 그 청도강이라고 지금 생각하면 거기가 어디쯤인지 모르겠는데요.
음, 음.
대구 가까이쯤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걸어서 어릴 때 이제 부모님하고 피난을 갔었죠.
그러면 그때 선생님 어린 나이에도 뭐 막 시체가 막 그 강에 떠내려가고 막 강둑에 막 있고 막 이랬나요?
예, 제가 뭐 시체 그런 걸 보지는 못했고요.
아, 보진 못하셨어요?
예, 어릴 때 이제 막 총소리 나면 그냥 조금 지역이 낮은 곳에 이래 엎드려서 숨어서 이래 막 그 부모님들하고 그냥 그 피난하던 그런 생각만 납니다.
예. 어, 야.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시골이죠?
예, 뭐 시골이죠.
예, 지금도 시골이지만.
예. 예.
그러면 선생님은 그림 작업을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어릴 때부터 아주 특출을 나셨나요?
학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서부터죠. 아, 그때가 이제 이승만 대통령 시절인데, 그때에 그게 취임식인지 뭐 하는데, 음, 에,
음, 음,
그게 그 그림이 어떻게 사용이 됐더라. 그래, 이승만 대통령을 그린 일이 있어요. 초등학생으로서.
예,
지금 보면 뭐, 이승만 대통령 그 닮지도 않고 그런 건데 이제 흰 옷을 입고 안경 쓰시고.
예. 저기 어릴 때 이승만 대통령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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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제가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 그림 그리게 된 동기는
초등학교 때 재주가 좋아서 미술부, 예, 예.
예, 초등학교 때 이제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학교에서 많이 알려지고, 중학교 가서도 제가 그 막 전국 무슨 실기대 이런 거 하면 최고상도 많이 받고 그랬어요.
음, 초등학교 때도 이제, 어, 어, 야, 받았습니까?
예,
예.
중학교 때 이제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고등학교를 서울로 왔는데 서울의 서라벌 고등학교, 서라벌 예술대학하고 같이 있었는데 미아리 고개 이렇게 넘어가면 오른쪽에 있었거든요.
예. 오, 오, 예. 명문이죠. 예. 예, 예.
예, 거기에서 이제 또 다니면서 전국의 그 초등, 초중고 고등학교 학생 실기대회 나가면 또 그런 데서도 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예. 음, 오. 그러면 그때는 어떤 그림이었습니까?
그런데 이제 하다가 보니까 제가 시작을 그 동양화를 하게 됐어요.
수채화였나요? 유화? 예.
그때 학교 선생님이 이제 동양화를 했기 때문에,
음,
그 뭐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예.
그 김헌 선생님, 서양화 김헌 선생님 말고 동양화 김헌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음,
서라벌 고등학교에.
예.
그 후에 이제 1학년 때는 김헌 선생님이 지도를 받았고, 그 후에는 조문자 서양화 선생님이 또 이제 오셔가지고 지도를 받고 그랬는데요.
음, 예.
그 당시에 이제 홍익대학교에서 제가 미술 실기대회에서 상을 많이 받고 하니까 제 이름을 알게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홍익대학교 촌에서 돈 내고는 학교 못 다니니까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래 제가 그 장학생으로 홍익대학교 들어갔습니다.
예. 이야, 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청경자 선생님 그 지도를 받고 그랬는데, 그런데 그 기간이 짧았어요. 1년 좀 못 되게 제가 이제 그 군대를 가게 됐거든요.
가야 되니까, 예, 예. 아, 결정적인 때 군대를 가신 거네요.
네. 예.
어.
그래, 갑자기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그 후에 이제 복학해가지고 학교를 끝냈는데, 예, 그랬습니다.
갔다 오셔서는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때부터 여지까지 계속 전업 작가로 하신 건가요? 아니면 교수나 그 미술 강의를 하셨나요?
네?
미술 강의를 하셨나요? 대학 졸업 맞고 나서?
아, 아닙니다. 제가 아마 그런 분들이 별로 없었어요. 저는 이제 그냥 화가로서 한번,
작품으로 승부를 걸어보겠다. 예, 전업 작가로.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같이 제하고 동기들은 학교 교사로 많이 나가셨고, 예, 네, 교수로 많이 나갔고 뭐 그런 실정인데 저는 예, 예, 교수 그걸 안 했습니다.
예, 예, 예. 학원을 운영하신다든가, 예, 예. 오로지 그림으로.
예,
오, 예, 제의를 받았는데 안 하시고, 오직 저기 선생님, 권의철 선생님 작업에만 매달리신 거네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때도 동양화였습니까? 계속?
네, 예. 그리고 이제 청경자 선생님 그걸 많이 받았죠.
그러다가 어떻게 지금 뒤에 보이는, 예,
그런데 그 후에, 이제 그때에, 군대 갔다 와서 이제 국전에 출품하면 학생 시절에 이제 출품해가지고 입선을 저도 여러 번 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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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뭐 유명하신 뭐, 저 분들, 동문들이 많죠.
그때 국전이라고 그러면 대단한 거죠. 예. 예, 예. 그 당시에 국전 작가라고 그러면 명성이 대단했지 않습니까?
예, 네, 그 대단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림도 좋은 값으로 많이 팔리고 그러셨겠네요?
그래, 예. 예, 뭐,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서울 와서 있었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 정도 나이에서 막 입선하고 이러면은요, 시골에 가면 요즘 왜 올림픽에서 막 금메달 따면은 그 동네 입구에 현수 막 입고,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국전에 당선되면, 예,
예. 그럼 뭐 그냥, 아, 누구가 막 무슨 상, 막 수상 해가지고 동네 입구에 막 붙이는 시절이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신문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저는 이제 그때 서울 왔기 때문에 그런 거는 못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그 당시에 선생님 그림 팔아서 돈을 많이 버셨네요?
아니죠. 그냥 생활하는 정도지 뭐, 벌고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동양화, 한국화에서 언제 서양화 쪽으로 조금 이렇게 방향을 좀 전환을 하셨나요?
아니, 학교, 저기, 동양화, 이제, 아까 제가 서라벌 고등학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이 뒤에 작품을 동양화라고 봐야 되나? 예,
그, 김원 선생님이, 동양화시고요.
예,
그래서, 그게 뭐 동양화인지 뭔지 모르지만은 그냥, 처음부터 지도를 그렇게 받게 돼서 동양화로 들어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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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홍익대학교 들어가서 청경자 선생님이 역시 동양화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동양화, 이 재료가 이제 동양화 재료로 캔버스에 했을 뿐이지, 지금도 이제 어떤 분들이 저를 전부 다 서양화로 보고 있어요.
예. 뒤에 작품은 그러면, 아,
그런데 전 동양화 전공을 했고, 거의 활동도 이게 다 동양화 물감을 가지고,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선생님께서는 이게 동양화다.
예, 이게 <laughs> 동양화죠.
오, 한국화다.
예, 예, 그런데 지금은요, 이제 그 캔버스에 그린 건 사실 얼마 안 되고, 국전 시절부터 이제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오, 예,
입선하고 할 때도 그 동양화 부분이었죠. 동양화에 그 당시에 이제 구상과 비구상이 있었어요.
음, 예, 동양화에도, 예.
그 비구상으로, 예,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입선 수가, 음, 14, 한뭐 14명 정도, 지금과 같이 막 뭐 50명, 100명 이런 게 아니고, 그렇게 됐었습니다.
우리가
그래도요, 지금 사실 뭐 특수는 아마 그 비교가 되는지 요즘 지금은 말씀드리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동양화라고 그러면 산 그리고 물 그리고 뭐 나무 그리고 우리 상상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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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먹으로, 그죠?
그런데 지금은 재료를 그냥 동양하는 분들도 모르기는 몰라도 많은 분들이 동양하는 분들도 이것도 지금 캔버스거든요.
예. 예, 예.
캔버스에 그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지금은 동양화, 서양화 나누는 게 좀, 다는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뭐 동양화 그 기법이라든지 재료를 그렇게 쓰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지금은 그냥 동서양화가 합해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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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죠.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선생님의 이 작품을 굳이 구분을 한다면 동양화의 어디에 속한다고 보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이제 한국미술협회에서는 이제 동양화, 서양화 이걸 일도 구상, 비구상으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게 동양화의 비구상이라고 봐야죠, 뭐.
비구상이다. 아, 동양화의 비구상이다.
예. 그렇게 지금은 이걸 뭐 동양화, 서양화 이렇게 뭐 그걸 고수해서 해나가는 분들도 계시죠.
예. 음, 음.
계시지만은
지난번에 제가 선생님께 인터뷰했을 적에 그 선생님의 작품에는 그 비석, 비석, 이런 말씀을 잠깐 하셨는데요.
예. 비석. 예.
예, 예.
아니, 그래, 이것도 사실은 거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
예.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제
무덤에 비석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이제 이게 뭔가 스케치를 해가지고, 동양화로 이제 뭐 이래 그리고 그렇게 했었어요.
어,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국전에 출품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구상이냐 비구상이냐 이게 구분이 돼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기 전에 그때부터 이제 비구상을 하게 되면서 이제 또 청경자 선생님하고는 좀 이래 멀어지고, 이쪽에 서양하시는 분 교수님들 이 길을 많이 듣고 진행을 했는데,
음, 음, 예.
그 초기만, 국전 초기만 해도요, 이제 붓으로, 이제 비석의 글자를 하나하나 이렇게 세밀하게 그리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럼 여기, 예, 예, 음, 예, 예.
그런데 그 후에, 돌아가신 이두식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거를, 저기 비구상으로 이렇게 그렇게 붓으로 그냥 한자 한자 이렇게 여기 이제 비석에 이렇게 쓴 그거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래 하지 말고 이거를 비구상으로 이렇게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예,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러면 이 지금 이 동양 저기 권의철 선생님의 이 작품 세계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작품을 그리기 시작한 거는 한 30년도 더 됐나요? 이 비석이라는 주제, 이 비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계속 작업해 온 거는 한 40년 가까이?
40년, 지금 현재로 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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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40년 더 된다고 봐야죠.
오,
국전에 낼 때도 그 입선 작품이 그 당시 이제 먹으로 그린 동양화였지만은
예, 예,
저기 시작은 그렇게 됐는데 그 후에 이제 이걸 캔버스에 이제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음, 예. 그럼 이 재료가 뭡니까? 이건 사실 비밀일 텐데 재료가 뭐죠?
아닙니다. 이게 뭐 간단하죠. 미술 재료 아크릴, 저는 주로 이제 그전에 이제 먹으로 했었지만은 물감으로 이제 하는데 이 아크릴 알파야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예, 예, 예.
예, 예. 예, 요거 지금 튀어나온, 이 맞대로 요거 사각형 튀어나오는 건
네, 이런 것도 이제 화방에서 나오는 그, 정 말하자면 이런 건물이 이렇게 갈라진 곳에 그 땜질하는 그런 재료 비슷합니다.
때우는, 오, 예,
그런데 이걸 이렇게 처음에는 막 떨어져 나가고 그랬는데 그걸 사용하니까 이 칼 끝으로 이렇게 꺾어내도 칼날이 떨어지고 해도 이게 안 떨어지고 나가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이 선생님께서 사각을 하나하나 붙이는 겁니까?
예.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전체적인 표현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비바람이 오래됐기 때문에 무슨 글자를 무슨 글자인지 알 수도 지금 시골에 가면 제가 이제 그 산을 올라가면 딱 그 상주 이게 나오는데 상주가 옛날에 그 경주하고 상주를 합해가지고 경상도라고 그렇게 시작이 된 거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상주도 유적지가 뭐 경주에는 비할 게 안 되지만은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초등학교 이제 어릴 때 이렇게 저기 학교를 가자면 그 좁은 길에 비석이 이렇게 있고 그래요.
예, 예.
그러면 그게 뭐라고 썼는데 보면 뭐 분명 무슨 글자를 써놨는데 무슨 글자인지는 알 수가 없게 그런 정도로 한 거.
음.
이걸 제가 이걸 커서 그림으로 표현해 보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근데 사실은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작가라고 그러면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고 싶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제 산소, 공동묘지, 묘지, 묘비 이러면 약간 느낌이 좀 침울, 좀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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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근데 그걸 어떻게 평생의 주제로, 예.
예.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나 이런 때도 그 동료들이 정색이니 이상하다.
저런 걸 지금 뭐 그림도 아니고 저런 걸 그리고 앉았느냐고 그렇게 저 한 분들이 많았어요.
왜 그리고 그래? 오, 선생님의 의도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그걸 소재로 평생을 그리시는 의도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저 그 어릴 때부터 이걸 한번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싶었어요. 그 비석을. 그래 지금 이게 그냥 똑같이 이렇게 나온 것 같지만 사실 자세히 보시면은요, 이런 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도가 뭐냐고요? 예. 예, 예, 예.
비석이 그렇거든요.
예.
떨어져 나가고 어떤 데는 떨어떨어하게 확실하게 옛날과 같은 그런 게 있고, 이래, 예, 예, 떨어져 비바람에 이제 이렇게 나간 걸 이렇게 저는 표현한 겁니다.
그렇죠. 비바람에 풍상을 맞은 거지요. 예, 예.
여기도 뭐 이제 색깔만 제가 이제 한 가지 색깔만 하다 보니까 지난번에 오래됐는데 개인전 때 그냥 빨간색만 주로 했더니
예.
여러 가지 색깔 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청색도 하고 적색도 하고 저렇게 뭐 분홍색이라 그럽니까, 이런 게 다 초록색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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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금수강산 저기 그 자연 좋고 꽃 예쁘고 한 거 다 있는데 주제가.
좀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 그래 이제 인생이라는 것이 이렇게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살다 보면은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워지고 없어지고 보이지 않는 그런 것도 있다는 것을 제가 짧게 뭐 말씀을 드린 겁니다만은 그거를 그림으로 이제 나타내고 싶었습니다.
예. 아, 그럼 어떻게 따지면 한 사람의 100년도 안 되는 일생의 역사지만 그 소중함을 한번 작품으로 승화시켜 보고 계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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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네, 아, 저 선생님이 뭐 이래 잘 표현하시는데, 예, 예, 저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그분의 100년 인생 안 되는 인생이지만 비석이나 이런 거는 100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도 1000년의 역사로 기록이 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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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비석이. 그죠? 그걸 표현하시려고 그랬나 보다.
그걸 그래 함축해 가지고, 이 하나의 그 그림 속에 다 나타낸 거죠.
예. 그렇죠. 예.
똑같이 뭐 기계로 찍은 것 같이, 이런 데는 이제 기계로 찍어낸 것 같이 됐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인생도 이제, 그렇다는 거죠.
예. 음, 음,
지워지고 우리가 사람이 이제, 뭐 돌아가신다고 봐야 될까요?
예.
없어지는 세상에서 없어지고 또 그대로 남는 그것을 이래 한 장에,
예. 그분은 이 세상에 없지만 그분의 역사는 계속 남아서 씨를 뿌리고 거름이 되어서 계속 그 후손들한테나 그 특히 작품으로 영원히 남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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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네, 예, 선생님이 다, 예, 함축해가지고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바로 그거라고, 예, 예, 보면 되겠습니다.
예, 예. 한 사람의 인생은 없어지는 게 아니네요. 기록에. 아, 예. 그런 부분을 표현하고 싶었던 거네요. 선생님께서는.
뭐 대단한 건 아니죠.
고맙습니다.
<laughs> 저로서는 이제 그렇게 해나갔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예, 예. 아니, 저는 왜 선생님께서 그렇게 비석에 꽂히셔가지고 일생을, 그 주제만 가지고 작업하시나 봤더니,
예. 예.
이것도 또 하나의 역사를 기록하는 일이네요. 그죠? 예.
예. 이제 제가 좀 어릴 때 학창 시절 그 얘기를 조금 했습니다만은 아까,
예.
그때도 이제 미술 실기대회에 가면은, 뭐, 아름다운 이렇게 꽃을 그린다든지, 다른 학생들은 그런 거를 많이 그렸어요.
음, 음, 예.
그런데 저는 가면 이래
돌, 예.
돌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끼 낀 돌담, 예.
돌로만 뭐, 예, 그런 거라든지, 뭐, 성곽이라든지,
음, 음.
그런 거를 주로 그렸어요.
제가 보기에는 선생님은 시간과 역사를 그리시는 분이네요.
예.
보면. <laughs>
아, 진짜 그런 거를 제가 이상하죠. 어릴 때 왜 그런 마음을 가졌는지, 뭐, 꽃을 그린다든지, 나무를 그린다든지, 뭐, 이쁜 뭐를 그린다든지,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음, 예.
그런데 저는 그냥 그때 스케치대에 가도 그런 걸 그려냈어요.
예.
그래서 아마 심사위원들도 이 사람 조금 이상하다. 학생들이 전부 꽃이나 뭐 집을 이렇게 이쁜 거, 그런 걸 그리는데 이 사람 <laughs> 꼭 돌 쌓아놓은 거라든지, 벽, 담, 시골 담 같은 거 그런 거를 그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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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그게 지금 이제 커서 이렇게 완성되는 이제 그걸로 이래 나타내고 있다.
아이고, 작가가 할 수 있는 그 최고의 경지에 계신 거죠. 이게 작품이라는 것이 있는 자연을 도둑질 해오는 것이 아니라, 빌려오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께서 스스로 창작해서 만들어내시는 거니까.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악수 한번 하셔야죠.
예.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